오늘은 저희가 어, 총 삼 회 공연을 진행하는 동안 그래서 뭔가 뭐 바닷바람, 뭔가 바다에 젖는 느낌 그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뭔가 오늘 이 부산 두 번째 공연 날에는 진짜 약간 풀숲에서 불어오는 산들바람 같은 느낌처럼 느껴지긴 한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어제 제가 이 곡 부를 때 제가 한 바다가 돼서 예, 멋진 보트들을 이렇게 띄워가는 그런 느낌으로 노래 불렀다라고 했는데 오늘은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.
한번 들어봅시다.
오늘은 저랑 형호 형이 굉장히 맛있는 식빵이 돼서
네. 네.
뭐, 뭐가 됐다고요?
식빵.
식빵.
식빵. 그래서 정말 상큼한 딸기잼 같은 민규 형과
욕한 거 아니고 식빵.
어,
어.
그런 뭔가 달달하면서도 뭔가 향긋한 그런 메이플 시럽을 탁 발라서 형호 형이 탁 얹은 다음에 이걸 한 입 먹는 그런 기분으로 오늘 부른 것 같아요.
어.
네.
오.
아, 정말 진지합니다.
오늘은 어떠셨어요? 음.
뭐, 지 느낌 나름이죠.
제가 느낌을 어떻게 해요?
어. <laughs> 아니요, 저는 하, 저희가 평소에 우림이랑 이제 그런 비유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굉장히.
네. 위아래에서 이렇게 포근하게 많이 눌러주고 이 가운데 있는 두 명의 빛깔을 좀 잘나게 만들자라고 했었는데 그 이미지를 잘 그렸다고 하는 거는 밑에서 굉장히 그 좀 비싼 식빵으로 이렇게 또 우리가 흔히
네.
브리오슈 식빵, 브리오슈.
햄버거라고 하거든요. 위아래에서 누른다라고 하는데 좀 비싼 빵으로 누르셨나 봐요.
네네. 네, 오늘은 좀 약간 좀 의상이 약간 좀 고급스러워서
네.
네.
좀 서, 서양식 쪽으로 가봤습니다.
아, 좋아요.
네.
어.
아, 근데 노래 느낌이 모르겠습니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지 모르겠지만 인이어상으로는 재밌었어요.
네.
네.
어, 흥미로웠어요?
네.
아, 좋았어요?
네.
아니면 흥미로웠어요?
아, 이게 두 가지 다예요. 네.
아.
근데 행복했습니다. 어. 민규 씨 오늘 노래 잘하던데.
오. 저 오늘 노래 좀 잘하는 것 같아요?
네.
여러분, 저 오늘 노래 좀 잘하는 것 같아요? 아, 내가, 아니, 부산에 물이 나쁘다고. 아니, 샤워를 했는데, 막 머리가 엉키지도 않아. 어, 막 민수한 것 마냥 막 부산 물이 막 너무 좋아버려.
이렇게 칭찬이 무섭습니다, 여러분.
아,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칭찬 다음에 좀 잠, 이게 좀 자제를 해야 되는데, 항상 기분이 업돼가지고, 그 다음 곡이 기대가 돼요, 항상.
네. 오. 월, 아까 우리처럼 프렌치 토스트였다고 했나요?
네.
네. 어, 그럼 이 다음 곡은 어떤 느낌으로 들렸으면 하는지 그것도 궁금해요.
와, 너무 기대된다.
다음은, 어, 이 맛있는